안녕하세요. Jungdohan martial artsTV의 정도환입니다. 오늘 UFC 이백오십칠에서 코너 맥그리거가 더스틴 포이리에에게 이 라운드 티케이오 패배로 무너졌습니다. 맥그리거는 공식 기자회견에서 포이리에를 일 분 안에 케이오시킬 것이다 라고 말했었는데요. UFC 최강의 타격가 중에 하나인 코너 맥그리거가 이렇게 케이오 패배로 무너진 건 처음이라 다소 충격적이었습니다. 반대로 더스틴 포이리에는 이천십사 년 UFC 백구십칠에서 맥그리거와의 시합에서 일 라운드 케이오 패배를 했었는데요. 육 년 사 개월 만에 리벤지에 성공을 했습니다. 오늘은 맥그리거의 패배 요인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맥그리거는 일월 도널드 세로니와의 대전 이후로 일 년 만에 복귀전입니다. 포이리에는 꾸준히 경기를 하며 지난 유월에 댄 후커를 꺾고 현재 라이트급 랭킹 이 위입니다. 맥그리거는 원래 류토 마치다, 스티브 톰슨과 같은 쇼토칸 가라데 스타일로 스텝을 움직이며 치고 빠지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이번 경기는 상체를 숙이고 가드를 높이 올리고 시합을 진행했습니다. 원래 자세였을 때는 스텝으로 레그 킥을 백 스텝으로 핀했는데 자세를 바꾸고 앞뒤 스텝은 더 느려지고 레그 킥 방어가 취약해졌습니다. 다리에 데미지가 쌓이다 보니 킥을 회피하기보단 킥 캐치를 하려는 시도가 많았습니다. 이번 맥그리거 대 포이리에의 경기 예상은 많은 전문가들이 초반 라운드는 맥그리거 승, 후반 라운드로 가면 포이리에 승을 예상할 정도로 맥그리거의 체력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맥그리거의 자세 변화에 따라 기술 연계도 달라져야 하는데 인파이팅 자세를 잡고도 펀치를 길게 치니 포이리에의 짧게 끊어치는 펀치에 점점 포인트를 잃었고 포이리에의 카프 킥에 스텝이 죽게 되면서 펀치 데미지가 누적되었고 이미 초반에 grappling 공방으로 체력이 빠진 상태로 데미지를 입으니 멘탈도 꺾여서 패배를 한 것 같습니다.